테니스 공보다 손이 낮다. 그러니까 낮다고. 밑으로.
그렇지, 낫지. 이게 효과가 좀 덜하지. 지금 우리 쓰는 공보다는. 이렇게. 이걸 어깨를 많이 풀어줘야 돼요, 어깨.
이렇게 시원하게 너무 시원하게.
여기.
몸이 움직이기 힘들었는데 좀 많이 풀었어요.
자, 딱 붙었잖아요, 여기는. 느낌 틀리잖아. 어깨 견갑골 여기부터 풀어주지 않고는 안 돼. 근데 이제 아까 오해돌기에 붙어있는 근육들, 소흉근하고 아까 오훼완근이 굳어버리면은 경추가 안 움직여. 공을 여러 군데다 놓고 이렇게 해주면 이 가동 범위를 충분히 줘.
아니 다다음 주도 휴가인데.
이렇게.
다음 주는 저기 마지막 주라서 애기하고 약속이 있어서.
여기 풀어주는 게 엄청 중요해. 자, 이제 아까 상체는 다 했으니까 엎드려 봐.